구, 도, 구,
꾸야. 나? 구, 구.
구독해줘요. 안녕하세요. 저 카이입니다. 카이예요. 오늘 제가 신기한 손전등을 가지고 왔어요. 일명 배터리 없는 손전등. 보통 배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는 것도 있네요. 손의 힘으로 가는 거래요. 한번 찾아가 볼까요?
네.
일단 그 손전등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 보통 이렇게 버튼으로 하잖아요.
맞아요.
일단 그것도 버튼이 있는데
네.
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 하나의 버튼을 누르면은 뭐가 튀어나온대요.
네.
계속 누르면요 충전이 돼가지고 불이 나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
도전 찍어가지.
이곳을 지나, 이곳을 지나, 이곳으로 왔습니다. 제 막내 동생입니다.
맞습니다.
자, 그 손전등 여기 있습니다. 그냥 평범한 이거 버튼 두 개가 있죠. 하나 올리면요 이게 빛이 납니다. 너무 빛나나? 그리고 하나의 버튼 누르면요, 이렇게 내리면요, 잠깐만요, 이렇게 나오죠?
오빠, 음.
이렇게 해서 누르면요 이렇게 빛나요. 충전이 되는 거예요. 좀 뻑뻑해요. 이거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요, 이게 이렇게 있어요.
왜? 문 닫아, 문 닫아.
이게 누르면 이게 돌아, 이게 눌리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이게 또 돌아가고 그러면서 충전이 되는 거예요. 아마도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볼게요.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. 아직 아침이라 좀 안 되네요. 저기 보시죠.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지금까지 카이와
라이 였습니다.
였습니다. 바이바이.